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배당이와 관련된 좋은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배당 절차에 참가할 수 있는 채권자는 모든 채권자가 아니라 집행 권한을 가진 채권자에 한정됩니다. 이걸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모든 채권자가 배당 절차에 참여할 수는 없습니다. 결국 집행 권한을 가진 채권자만 배당 절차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배당 요구 종기까지 집행 권한을 어떻게 해서든 만들어야 되고, 대표적인 쉬운 어, 어, 경우가 공정증서인데, 공정증서는 상대방이 합의하지 않으면 어, 만들어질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지급명령이라는 간이한 절차에서 진행이 되는데, 중요한 것은 배당 요구 종기까지 지급명령 신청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급명령 결정 그리고 확정 정본이 배당 요구 종기까지 제출되어야만 비로소 적법한 어, 지급 배당 요구권자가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민사집행법에 따르면 확정된 지급명령의 채권자와 집행력 있는 정본을 가진 채권자로서 배당 요구를 하기 위해서는 배당 요구서에 집행, 지급명령, 정본 등이 첨부하여 제출하여야 된다. 결국 이런 것, 이렇기 때문에 지급명이 확정되어 지급명령 정본 등을 가지기 전에 지급명령 신청, 접수 증명물만을 제출하여 미리 배당 요구를 하였다면 배당 요구는 부적법하고, 다만 정본을 배당 요구 종기까지 제출하면은 하자가 치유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전 참조하시고, 어, 채, 채무자가 배당, 채무자의 재산이 배당 절차에 들어갔다. 어, 경매 절차에 들어갔다. 그러면 빨리 이 지급명령도 시간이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 가압류 신청과 가압류 결정 그리고 배당 요구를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